분양 홈페이지 제작 사례를 함께 살펴볼까요? AD 커뮤니케이션에서 디아크 카운티의 홈페이지를 제작하였습니다. 제작 기한은 3주입니다. 건축 분양 브랜드의 소개 홈페이지를 제작할 때 건축물의 외관, 내부, 주변 환경 등을 다양한 콘텐츠로 제공해야 합니다. 메인페이지. 고화질 동영상을 메인 비주얼에 배치시켜 자동 재생하였습니다. 시청각적 요소를 통해 방문자에게 강렬한 첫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브랜드의 고급스러움과 전문성을 시각적으로 전달 가능합니다. 서브페이지. 서브페이지를 구성할 때는 각 페이지가 명확한 목적과 일관된 디자인을 유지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브랜드의 역사, 철학, 비전 등을 소개하여 신뢰성을 구축하고 방문자에게 브랜드의 가치를 전달합니다. 반응형 웹. 이용자 기기의 화면이나 환경에 맞게 자유자재로 변화하는 것이 반응형 웹입니다. 큰 화면을 가진 기기에서는 사이트의 구조를 큰 화면에 최적화된 구조로 변경하여 보여줍니다. 맞춤형 전문 에이전시 AD 커뮤니케이션. 100% 맞춤형 홈페이지는 고객의 구체적인 요구사항과 비즈니스 프로세스를 정확히 반영합니다. 고객의 비즈니스 목표에 최적화된 웹사이트를 제공합니다. 감사합니다.